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즐겁게 신나게 차파는 차차차아빠 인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5대 권리가 있습니다. 자유권, 청구권, 사회권, 참정권, 평등권. 이번에 참정권이 바로 투표할 권리인데 제20대 대통령 국민투표가 3월 9일 날 있습니다. 내 소중한 한 표로 권리를 행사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HD입니다. 차명 등급은 아반떼 HD 0.6 럭셔리 등급이고요. 형식 연도는 2008년형, 최초 등록일은 2008년 9월 30일 날 등록해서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짧아요. 약 10만 킬로 정도 되고요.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1591cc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백미러, 알루미늄 휠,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반떼 HD 실내, 실외 어떤 차량인지 바로 지금부터 소개드려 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운전 연습용이나 그러면 아니고 저렴한 차량을 구하고 싶은 분들은 이 아반떼 HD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 엔진 소리도 좋고, 그리고 럭셔리 등급이라 열선 시트나 뭐 핸들 버튼도 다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을 추천하고 싶네요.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그릴도 마찬가지 아주 양호합니다. 연식이 좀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가 이물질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보기 흉한데 라이트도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좌측 휀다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타이어 트레이드 7, 80% 남고 휠은 15인치 휠입니다. 백밀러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1도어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안쪽 보시면 도어 안쪽도 생활기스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2도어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먼지입니다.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썬팅 농도는 60 정도 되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앞타이어 마찬가지로 70에서 80% 남고 있고 휠도 양호합니다. 뒤 휀다 스크래치 없고 범버도 스크래치 없이 양호하고 후방 감지 센서 3개 작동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뒤트렁크도 짐 실을 때 걸리지 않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안에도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요거는 삼각대고요. 뒤쪽 우측 휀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범버 여기에 스크래치가 약간 있네요. 스크래치는 여기 요거 있고요. 뒤에 휀다 스크래치 없이 양호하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70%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양호하고요. 뒷도어도 스크래치 없이 양호하고 뒷도어도 스크래치 없이 생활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보유서 쪽 스크래치 없고요. 안쪽 도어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우측 백밀러 스크래치 없고 휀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 70에서 80 정도 되고 휠도 양호합니다. 엔진 쪽으로 볼게요. 엔진 마력수는 121마력이고 복합연비 13.8 나오는 차량입니다. 안쪽으로 천천히 한번 촬영해 주세요.
실내 쪽으로 들어갈게요. 시트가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고 생활 기스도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컵도어, 컵 홀더도 뭐 커피나 흘린 자국 없이 깨끗하고, 보시면 천장이나 시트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양쪽 도어 안쪽 아까 보신 것처럼 스크래치 같은 거 긁힌 자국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1도어로 가볼게요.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 양쪽 백밀러 운전자분의 눈에 맞추게 밀러 돼 있고요. 후방 센서 거리, 만약에 후진을 하실 경우에 여기서 몇 미터인가 그게 삑삑거리면서 작동이 잘 됩니다. 키로수는 정확하게 10만 5,748km고요. 핸들 버튼, 커버는 새거로 바꾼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안 됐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싸제로 붙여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오디오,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수납 공간이고요. AS, AUS 버튼. 앞쪽도 마찬가지 컵홀더 깔끔합니다. 커피 흘린 자국도 없고, 요건 뭐냐면 운행하시면서 이제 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동전이나 뭐 핸드폰도 옆에 잠깐 빠지잖아요. 전에 탔던 분이 여기 빠지지 않게 싸제로 끼워 놓은 겁니다. 구입해서. 다시방도 깔끔하고 선글라스 케이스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이고 엔진 소리도 좋고 아주 양호합니다. 점수를 준다면 연식도 있지만 하고선 이 연식에 키로수에 점수를 준다면 70점 주고 싶습니다. 아들 생각은 어때요?
연식 대비 가성비 좋다.
오, 가성비. 오, 아주 good입니다.
3453 차량 잘 보셨나요? 이 차량의 가격은 280만원입니다. 항상 차차차 아빠를 찾아주시고 항상 차차차 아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슬픈 많은 애도감을 느낍니다. 희생된 민간인, 군인 분들의 삼가 명복을 빌고 얼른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언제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